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입니다. 네, 오늘은 포트나이트 듀오 할 건데요. 그 여기 크리스마스 미션 떠가지고 미션 아홉 개 하면 눈사람 스킨 주고, 그거 열 개, 열 개였나? 열두 개였나? 네, 그, 그거 하면 그 여자 그 스킨을 하나 준대요. 그래서 저는 스킨이 없어서 받으려고 미션 하러 갑니다. 내 지역은 일단 여기고요. 여기 가서 일단 첫 번째 착륙, 착륙합니다. 착륙하고 나서 상자 하나 까야 돼요. 상자 하나 못 가면 시, 미션은 실패입니다. 진짜 잘 가야 돼요. 제발, 제발, 제발 나와라. 제발. 아무도 안 오길 빌면서 빠르게 갑시다. 낙하산 딱 맞춰서 오백, 사백, 좀만 더 가서 오케이. 여기서 됐다. 여기 워킹, 아 그거 그거 워핑우드? 워핑우드 지나서 어디지? 여기 있다고 들었긴 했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오, 헬기장 있다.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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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어, 어딨지? 이건가? 아니, 오, 찾다. 오케이. 뭐죠? 오! 빌치? 오! 아이템 드릴게요. 오! 비행기 타, 타보고 싶었는데. 어? 여기, 여기 타는 게 아니구나. 어? 어? 이건 뭐지? 눈사람 수류탄 같은 거 얻었긴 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 보니까 은신할 수 있는 거라고 하네요. 아, 밑에, 밑에 너무 먹고 싶은데. 어? 잠깐, 이거 그냥 혼자 떠보내도 돼? 잠깐만. 이거 맞아? 아, 핑으로 가고 있구나. 이거 자리가 어떻게 바꿔요? 컨, 나는 컨트롤 왼쪽이라 되어 있긴 한데 컨트롤 왼쪽은 어떻게 하는 건지.
오, 됐다. 그냥 컨트롤 꾹 누르니까 되는데요. 자기가 가고 싶은데. 오케이, 여기도 이벤트 지역이고요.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바로 내려왔어. 어, 누가 털었다! 아이씨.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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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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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고고고고고고. 고고, 그거. 오. 오. 센 거 보소. 어, 너무, 와, 렉 걸렸어. 이거, 이거 조준이 안 된다. <laughs> 어, 뭐야. 내가 조정해버렸어. 잠깐만. 망했다. 이거 어떻게 바꾸더라. 일단 그냥 가봐. 오. 아, 여기 다 적혀져 있네. 엔진 시동, 에어브레이크. 여기 있구나. 나는 없나? 오! 오케이. 세 번째는 딱 여기입니다. 세 번째. 잠깐만. 연료가. 이거 그냥 이스크, 스-, 스카이 다이빙 하면 되지, 이러면. 이거 비행기, 막, 여기 지역마다 비행기 있어서. 아, 내 건데. 상자. 제발. 오케이! 안 털었다, 여긴. 빨리, 빨리. 오케이! 상자. 오케이! 털었다. 오케이. 구상은, 구상자는 우리 팀원 가지고 있게 하고요. 어, 안에 뭐 또 있... 네, 갑시다, 이제. 갑시다. 고고. 왼쪽 거는 왜 나는 거야? 아, 나는 거 아니구나. 오케이. 깜짝아. 자, 다음 코스. <coughs> 여기, 어? 이거는 못 갑니다. <laughs> 아, 근데 연료가 있는지 없는지 그게 문제긴 한데. 아, 맞다. 저쪽에도 비행기 있잖아. 아, 진짜, 진짜, 진짜 빨리 가야 돼, 이거. <laughs> 빨리 안 가면. 오, 제발. 어! 연료 없대! 이 층에 있을 확률이 있으니까. 누가 털었다, 털었다. 그냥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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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어, 오래 걸려. 그 구상 하나 주세요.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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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탔, 탔어요, 탔어요. 빨리, 빨리, 갑시다. 삐용, 삐용, 삐용. 왔다! 연료가, 어? 아, 왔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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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트, 보트 있긴 한데 보트 안 타. 자동차, 자동차 있다! 자동차, 빨리, 빨리, 빨리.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먼저 타고 갈게요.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태워요. 네. <laughs> 아, 맞다. 아, 제발. 아, 이건 살았다. 이건 살았다. 빨리, 빨리. 일단 먼저 타세요. 먼저 타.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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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탔어, 탔어. <laughs> 빨리, 빨리. 아, 이거. 아, 아찔하고 재밌는데, 이거.
기분을 띄우고 파티를 계속하세요. 파티로얄 라디오.
아, 됐다. 어, 여기 뭐, 뭐, 누구 죽었다. 죽었던 건데. 어! 아, 잠깐만. 아니. 아. 맞고요. 네, 바로, 바로. 네. 어디였지? 여기 갔었던데, 아닌가? 그, 자기장 때문에 저번에 못 털었던 데가 어디였더라?
아니, 그게 성장 상관없어.
그냥 아무 데나 팔아도 되지. 그냥 안 가본 데를 가야 돼.
일단 그냥 여기 갑시다. 일단 일로 갑시다.
상점이나 보면 그냥 따라준다.
이거 그냥, 그냥 그거 완벽하게 해가지고 수직 낙하 해가지고 그냥 빠르게 갈게요. 좀만 더, 좀만 더, 좀 더. 수직 낙하. 수직 낙하. 수직 낙하. 하다가 좀만 더. 여기서 바로. 오케이. 낙하산 펼치고 가봅시다.
오펠이다. 나 금괴 이백 개 있다.
어, 나 금괴 오백 개네.
그 근데 현상금 한 명 잡으면 금괴 백오십 개 주고. 그래서 오백 개 모으고 싶다. 현상금 한 명 잡아. 빨리 잡아라. 딴 사람 올 수도 있다.
오케이. 내려오고. 어디지?
여기 여기
아닌가? 어, 찾았다. 오케이.
빨리 먹고 그냥 와라.
아, 아까 그 엔피씨 있던데.
어, 여기.
엔피씨 한번.
야, 이거 금괴 떨어뜨릴 수 있나? 그럼 한 사람한테 못 못하네.
어? 할 수 있, 아, 못하네.
못 파는 거지.
어.
헉, 오, 뭐야 이거.
뭐 팔는지 볼까요?
와,
<laughs>
이거 좋은 거다. 하늘에서 떨어질 수 있다. 그 빨제 그거 흔들어가지고 그니까 똑같은 거.
음. 음. 오케이. 갑시다. 어어. 아니요. 저도 그거 들고 갈까요? 하나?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진짜 나도 그래서 이거
어. 나는 그거, 나는 그냥 카메라만 돌리면 되는데요. 아.
근데 어차피 이거 뭐
여기서 이모트 하는 게 제일 재밌지. 근데 이모트 이것밖에 없어서 어쩌냐.
빼
아! 그, 그래, 있다, 있다, 이거, 이거. 이거, 그래, 있다. 이거.
야, 뭐
나 이거 있다.
그렇게 두 개밖에 없어? 어? 그냥 왜 뭐 하는 곳인가?
아니요. 그, 그, 북이 다운 하나 있어요.
아, 그래. 뭐야, 야, 야, 야.
오! 오! 왔다! 왔다!
시간 꺼졌다.
오. 뭔데? 어, 나 스나이퍼 있는데. 나 스나이퍼 있는데.
어, 어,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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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운전.
오, 오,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운전해, 니가.
저기요, 저기요.
운전해. 빨리.
<laughs>
음, 아. 됐다. 한 바퀴 뺑 갑시다. 어, 엔진이 바닥. <laughs> 잠깐만.
아, 그러네.
저, 아예 엔진 조금 있어.
그래, 니는 그렇게 움직이는 바로.
<laughs> 이거 어떻게 착륙해? 나 몰라.
그냥 내려, 그냥 내려. 내려, 내려.
아! <laughs> 잠깐.
야, 상자 세 개다. 상자 세 개. 여기서 미션 다 깨지.
상자. 오, 상자 하나 발견. 오케이, 상자 깠어요.
야, 그거 하면, 야, 총, 총 하나만 줄래?
오, 에픽, 에픽 뭐 얻었어. 오, 에, 에픽 샷건.
야, 총 하나도 없다.
이거 우리 팀 줄게요. 저 어차피 못해서. 에픽 이거 샷건에 나 총알, 총알, 총알까지.
오케이, 가자. 아, 총알 괜찮아.
총알까지 주세요.
어, 빨리. 일 층, 이 층, 우리 지금 자기장 밖이라니까요.
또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여기. 다시 일로 와.
위에 있다고요? 아, 맞다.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여기. 오케이. 작살총.
나머지 하나는 있는
오케이. 일단 두 개만 털고 갑시다. 빠르게. 비, 비, 비행기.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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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비행기 어디 있어? 어? 여기에다가 상자 소리 나는데?
아, 그건 아닐까?
아, 여기 아닌가? 아닌가? 이거 아닌가?
어, 아, 나 저렇게 가면 되는데.
어, 있다. 아. 아!
갑시다.
내 건데.
어, 왜 비행기 뭐야?
뭐야? 왜,
그 비행기 다 됐다.
비행기가 왜 없지?
뭐야?
맨 밑에 하나 있긴 한데.
어? 어?
어, 연료, 요, 연료 많은데?
왜 다 떨어졌죠? 그거? 우리가 생겼어?
네. 태우고 가야 되는데.
참 못하잖아.
할 수 있어. 옥상에 착륙해놨어. 아니네? 잠깐, 야, 어디가? 잠깐만! 안 돼! 어.
내가 뭐해 저거 왜 저거 들고 들고 다니는
맞다. 일로 오세요. <laughs> 일로 오세요.
자기장 무슨
어, 오, 오세요, 빨리. 빨리 오세요. 어, <laughs> 빨리 오세요. 어디까지 가? 어, 안 돼. 물이야, 물. 물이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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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고장났다 비행기.
이거, 막아. 벽으로 막아.
어, 야, 착륙하기. 아, 오케이. 빨빨빨빨.
오케이. 가자! 우후! 와, 진짜 심장 쫄린 것 봐.
아니, 연료가, 아, 연료가 왜 없지?
오! 이거 연료 많아요. 아까 연료 봤는데, 연료만.
아니, 이제 좀 있으면 다 타고.
어디 있을까?
오, 저기.
저기 갈 수 있을까?
어, 불가능입니다. 불가능. 아닐 불자에다가 가능입니다. 불가능. 연료가 한 어느 정도.
나 저기, 나 저기, 나 저기.
하, 제발.
어, 연료주세요, 연료주세요.
어! 아, 네, 연료 없는 소리가 왜 나지? 잠깐만. 어, 누가 쏜다. 그것도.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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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잘 쏴.
어디야? 저긴가? 여기 나무고. 여기도 없는데?
아, 저기 있었다.
오케이, 왔다.
연료 채우고 빨리 가자.
넵.
여기까지 왜 나왔지?
어, 저기 있다. 저 지금 은신 중이거든요. 그냥 갔다. 나 눈사람, 눈사람인 척 했는데 그냥 갔다. 오케이! 눈사람인 척 완벽.
불쌍하다.
빨리, 빨리, 빨리. 그거, 그거 없어요? 빨리 연료 채우고 빨리 갑시다, 빨리.
백 퍼센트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됐다. 빨리 가자. 고고고고고고. 왜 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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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온다, 온다, 온다. 저기 온다고. <laughs> 아니, 참 쏠 수가 네. <laughs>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죽였다. 아, 보호막 다 갔다. 다시, 다시. 저쪽 잡아.
오케이, 확인. 아, 내가 뒤지겠네. 어, 안 돼, 안 돼. 잠깐만.
그냥
아, 나 피십이에요, 저기요. 아, 나 죽겠다. 자, 나 스나이퍼 있는데 스나이퍼로 한번 볼게. 아, 진짜 안 된다니까.
죽였으면 한 명 없다.
아니, 나 비행기 오자, 놔두고 오자란 말이요. 아, 몰라. 다 들이박아. 고!
어.
자, 해준 보상이다. 먹어라.
와! 근데 여기서 쓰나 맞고 죽으면 어,
야, 혹시 비행기 체력도 있지? 팔 건 있지?
한 이백? 한, 뭐,
하다가 안 터지겠지? 자기장 자기장. 우리 이거 자기장 맞고, 야, 저거 희귀 저거 안 먹을래? 저거 저거.
아, 있어요, 저는. 없지만 있다고 할게요. 왜냐하면 지금 망했으니까. 아, 근데 나 진짜 비행기 타면서 에임 조절 진짜 안 된다. 어, 여기 또 누가 해놨어.
야야, 야, 씨, 말하지 마. 지금
지가! <laughs> 재밌다. 오, 나 타야지. 오, S 반대 shift 부스터 가자! 가동! 부스터 가동! 어, 연료가 없다. 안녕. <laughs> 나 또, 어, 체력다. 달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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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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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 무서운 에이아이들 들켰다. 어, 쉣. 아. 아, 씨.
어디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빨, 빨, 빨리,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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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탔어, 탔어, 탔어. 출발, 출발, 출발. 이 자식들 말이야. 어, 건설하는데 사람 있다. 어, 우리, 우리, 우리 비행기 피 왜 이래? <laughs> 아, 진짜 재밌네.
어, 저거 뭐야? 야,
어?
사람
앞에? 오케이, 하긴.
저거 죽여. 아니, 아니,
연료가. 어, 찾았다. 잠깐만.
야, 우리는 왜 우리 백점프?
저, 저 다리로 갈게요, 다리로. 전, 저는 다리로 갈게요. 오케이.
이거 우리한테 어, 야, 저기 사람?
들어왔어요. 아, 제가 아니구나. <laughs> 오! 아, 저기 막으면, 아! 아. 아? 저기야, 바다로 떨어질게요. 일로 오세요. 바다로 오세요. 안 돼요. 안 돼! 바다로 떨어져, 바다로. 바... 자, 따라왔으니까 빨리 바다로 오세요. 바다로. 아! 아, 칠 등. 아, 너무 아깝다. 아직 미션이 좀 남았었나? 한. 아, 일단, 오늘의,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 세 개 하고, 이제 나오는 거, 밑에만 나오는 거. 아, 이거 말고, 이거, 밑에 나오는 거, 네, 깨면서 마지막 스킨까지 얻는 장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